우리 함께 주님 앞에 섰습니다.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거룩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회개하며 죄 용서받음을 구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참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또한 그 씻겨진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말씀으로 채우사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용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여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저희가 부를 찬송은 찬송가 363장입니다. 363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출애굽기 32장 15절서부터 35절입니다. 우리 조금 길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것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출애굽기 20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계명을 주셨습니다. 10가지의 계명을 주셨고 모세가 그 10계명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출애굽기 21장에서부터 23장까지는 백성들과 언약을 맺는, 24장까지는 언약을 맺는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백성에게 가르치고 또한 전했을 때 모든 말씀과 규례, 율례를 백성들에게 선포했을 때 그 백성들이 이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는 거죠. 24장 3절입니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지켜 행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모든 것, 율례, 안식일에 관한 것, 또한 거룩하게 하는 이 모든 규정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켰느냐 아니었느냐, 불과 얼마지 않아서, 그리고는 이 모세가 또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을 지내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모습은 변질되어 버리죠. 금송아지를 만들어다가 그 금송아지에게 경배하고 섬겼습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중보하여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산을 내려오는데 오늘 말씀입니다. 그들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때 모세가 그 두 판, 하나님의 주시는 두 판을 산 아래로 던져서 깨뜨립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의 돌판, 거기에는 아마 십계명이 적혀 있을 수도 있고 또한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가 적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을 던져다가 깨뜨려 버려요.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화가 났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작 백성들의 잘못을 회개하여서 중보하였지만 그 모습을 볼 때 정말 가관이었겠지 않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다가 거기 춤추고 있고 그거 경배하고 있고 그 모습을 볼 때 울컥해가지고 그냥 들고 있던 두 판을 던져가지고 그들 맞아라, 누구나 맞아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던졌을까, 그랬지 않나 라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저는 그 두 판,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린 이유는 조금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저 화가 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규례들을 백성들이 어겼다, 그 약속이 깨어졌다라는 의미로서 깨뜨렸다는 거예요. 언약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과 그 율례를 가지고 백성들이 언약식을 한 거예요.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현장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다 그대로 행하겠다 그랬는데 뭘 그대로 행합니까? 그대로 행하지 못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어버렸구나 라는 의미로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서 깬 것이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백성들에게 하라고 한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송아지를 갈아다가 형체도 없애버린 거예요. 왜 그랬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완전하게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거예요. 갈아버렸다. 그 모습을 없애버렸다. 아니, 금송아지를 불태우다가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갈아서 그것을 물에 타서 백성들이 마셨다 하는 것은 자신들의 잘못과 허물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바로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잘못할 수 있어요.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죄의 결과 어떻게 할 거냐? 그저 흐지부지 넘어가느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내 죄를 갈아서 없애버리는, 그 없애버리는 결단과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적당하게 숨겨두는 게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 없애버리는 것, 우리 힘으로 부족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라고 한 모세 요구, 말씀, 행동. 그런데 그와 더불어서 오늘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아론의 죄와 그 변명이죠. 21절 말씀서부터 24절 말씀까지 보니까 아론이 변명을 하는데 뭐라 그러느냐. 우리가 금을 모아다가 불에 던졌더니만 송아지가 짠 하고 나왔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실은 그게 아니었죠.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 속에서 아론이 어떻게 금송아지를 만들었느냐. 금을 받아다가 그것을 조각 칼로 새겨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 그랬어요. 누가? 아론이요. 자기가 직접 그렇게 해놓고 뭐라 그랬느냐. 불에 던지니까 짠 하고 나왔다 라고 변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죄의 회개와 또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돌이킴의 모습은 혹시나 아론의 것과 같지는 않은지요? 갈아서 없애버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여전히 적당하게 적당하게 변명하는 거예요. 아니, 송아지를 만든 거는 맞아요. 그러나 내가 만든 게 아니야. 금을 모은 것도 맞아요. 그러나 그것으로서 내가 어떤 의도적으로 새겨서 만든 게 아니라 짠 하고 나왔다. 보지 못했으니까. 모세는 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셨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겁니다. 사람 앞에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지 그게 상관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네가 달라졌다, 아니었다, 바뀌었다, 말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 마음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떤 결단이 있는지 이것을 회개의 모습으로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모세의 방법과 아론의 방법, 이 모습을 보면서 이 허물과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3,000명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모세에게 또 다른 또 다른 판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돌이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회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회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변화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내일 좋은 날씨 주시기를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하나님께서 또 함께 하시는 좋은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구해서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